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동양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재학 중인 홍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의 꿈은 초등학교 때부터 쭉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저희 집은 유치원 앞에서 작은 문방구를 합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문방구에 오는 많은 아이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졌고 나중에 커서 이러한 아이들과 함께 지낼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유치원 교사라는 꿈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고등학교에 재학했을 당시 주로 어떤 활동을 했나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안녕하세요라는 봉사 동아리에 가입했습니다. 처음엔 단지 호기심으로 시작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봉사활동을 하면서 봉사하는 기쁨과 뿌듯함을 알게 되었고 고등학교 생활 처음으로 3학년 때 동아리 회장이라는 직책도 맡게 되었습니다. 이 봉사 동아리를 통해 저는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고 말하기 부끄러워하는 내성적인 성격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의견도 낼 수 있게 되었고 활발한 성격으로 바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동아리를 통해 다양한 봉사활동들을 체험하고 경험해 볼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벽화 그리기라는 봉사활동은 제일 뜻깊었던 활동입니다. 다 같이 힘을 합쳐 그려야만 작품을 완성할 수 있는 활동이어서 회장으로서의 리더십을 더욱 발휘할 수 있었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도 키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어떠한 계기를 만드는 일은 언젠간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전공의 기초가 되며 도움이 되고 적용할 만한 고교 교과목과 추천 도서는?
저의 꿈은 임용고시를 합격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국공립 유치원에 취직하는 것입니다. 임용고시는 필수적으로 한국사 자격증이 있어야 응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저와 같은 꿈을 가진 학생에게는 한국사 과목을 추천합니다. 지금 한국사에 대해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한국사 공부를 다시 시작할 때 기억에 남는 것이 있어 이해하기 쉽고 친숙한 단어들도 나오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추천해주고 싶은 도서는 기적의 유치원입니다. 이 책을 통해 다양한 나라의 유치원 운영에 대해 알 수 있게 되었고 넓은 의미에서 유치원을 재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유아교육과를 희망하고 있는 학생에겐 도움이 될 만한 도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동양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재학 중인 홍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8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